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죠? 어, 감기 진짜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어, 화분, 신상 화분들도 있고 중고 수제분들도 있습니다. 전부 다 화분들은 공방분 수제분이고요. 어, 뒤쪽에는요, 쇼츠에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연말 특가로 모듬을 준비를 했거든요. 모듬도 사이즈가 너무나 좋고 제가 가격을 파격가로 냈어요. <laughs> 그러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애플트리분입니다. 옆에 종이컵이 있고요. 자, 금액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애플트리도 진짜, 어, 인기가 많더라고요. 자, 요게 느낌이 살짝 환원분 느낌이 나면서 이런, 그래서 지금 애플트리가 인기가 많은데 이것도 작은 사이즈 아니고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애플트리. 자, 일 번이고요. 어, 일 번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은요, 수피아분입니다. 흑냥이 분이죠. 초창기 수피아분. 자, 이것도 단지 모양에 이렇게 빵빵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 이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어, 거의 구, 높이도 거의 구 센티미터네요. 자, 이 번이고요. 수피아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삼 번은 읍내분 나왔고요. 읍내기 속파기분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는 앞쪽에 요렇게 사이즈를 재면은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자, 위에 요렇게 생긴 속파기 읍내분. 자, 딱 입구 사이즈만요. 팔 점 오. 외경으로 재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 그다음에 높이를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읍내 속파기 삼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 번요. 요것도 읍내분이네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속파기 위에 입구 쪽이 요런 모양으로 해서, 어, 요것도 입구 사이즈 꽤 크죠? 외경으로 재면은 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사 번입니다. 오 번은요, 윤공방입니다. 캐릭터가 요렇게 예쁘게 그려진 윤공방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볼게요. 자, 외경으로 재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그리고 높이가 약 십 센티미터 되는 윤공방 오 번입니다. 육 번은 M분이고요. 자, 사이즈가 작지 않은 M분. 자, 이것도 빨간색으로 해서 캐릭터가 예쁘게 그려진 M분인데요. 자, M분도 요즘 인기가 정말 정말 많죠. 찾으신 분들이 많아요. 자, 요거는 삼만 천 원. 가격이 왜 저렴하냐면 구울 때 발생한 갈라짐. 자, 이렇게 터짐이라고 하죠. 구울 때 심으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삼만 천 원. 자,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가운데 부분 사이즈가 더 크죠. 라인이 이렇게 빠져서.
칠 번 M분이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깨끗한 화이트 톤 요런 모양. 자, 요거는 자, 상태도 아주 깨끗해요. 거의 새 화분, 음, 그런 느낌. 자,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칠 번입니다. 팔 번은요, 릴리분입니다. 자, 요 릴리도 삼만 원이 넘어가는 화분인데요. 어, 릴리 중에서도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이렇게 빠졌어요. 요거는, 어, 사용하지 않은 미사용분. 그러니까 거의 새 화분이죠. 자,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가, 어, 높이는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릴리분. 요것도 식재해 놓으면 참, 어, 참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팔 번입니다. 어, 구 번입니다. 자, 구 번은 수제분 이 종인데 왼쪽 아이가 보시면 꽃담분. 자, 요것도 새 상품. 그리고 오른쪽 아이도 수제분인데 거의 느낌이 비슷해서 제가 두 가지를 묶어봤고요. 둘 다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이 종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 큰 아이만 사이즈를 재보면 십 점 오 센티미터에 꽃담 중에서도 사이즈 큰 아이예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자, 구 번 이 종입니다. 십 번은요, 정스분 이 종 갈게요. 자, 요거 이 종에 만 팔천 원. 자, 이것도, 어, 요거 하나당 가격이 제가 알기로 이만 사천 원, 오천 원 하는 사이즈인데요. 오늘은 정스분 이렇게 세트 느낌으로 해서 만 팔천 원에 갈게요. 자, 사이즈 옆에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위에서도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십일 번은 숲공방입니다. 숲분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직사각형, 직, <laughs> 직사각형으로 돼서 입이 얼었어요. 입이 얼었어. 자, 직사각형으로 돼서 이것도 속파기. 자, 이렇게 주물럭으로 나온, 아, 사각분. 사각분이 또 만들기가 힘들다고 하죠. 자, 요런 아이고요. 어, 사이즈는요. 자, 이쪽을 재면 십사가 넘어가죠. 십, 거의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은요, 수제분 이 종입니다. 요거는 모양이 정말 예뻐요. 이것도 어디 제가 공방 이름을 들었는데, 어, 까먹어가지고 제가 그냥 수제 이 종이라고 적었거든요. 일단 모양을 봐주세요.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어떤 아이를 올려놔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모양이 여기 이렇게 윗부분 이렇게 생겼어요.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좋죠. 자, 요것만 재보면 사이즈가요. 어, 외경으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도 넉넉하니 좋습니다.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 요렇게 얘랑 얘랑 요렇게 이 종으로 갈게요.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 정스분, 요거는 단품이에요. 사각 정스분입니다. 자, 요것도 깔끔한 느낌이 너무 좋죠. 요런 아이들 또 특히 깔끔하게 이렇게 생긴 이런 애들은 어떤 아이를 올려놔도 너무나 예쁘고, 또 요거는 사이즈도 넉넉하니 좋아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그리고 높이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십삼 번 정스분입니다. 십사 번 자, 수제분 이 종입니다. 자, 요것도 공방분이고요. 이 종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어, 요것도 금액이 한 개에 이만 원 하는 아이예요. 요거는 새 화분입니다. 자, 새 상품.
자, 요거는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 넉넉하죠. 그리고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십사 번 수제 이 종. 요것도 꽃 코사지가요, 요렇게 입체감이 있게 나온 스타일이에요. 십오 번, 십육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덮화분입니다. 덮화분인데 요것도 새 화분이에요. 한 번도 식재를 안 했던. 근데 요거에, 어, 금액이 삼만 얼마 하는 그 화분인데 단가가 이게 어디 부분이더라. 여기 보시면 구울 때 발생한 이 기포. 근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몰라요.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있는데 요것 때문에 제가 가격을 팍 낮췄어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여기에 어, 내경으로 안쪽으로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와요. 자, 그래서 십오 번은 파란색, 하늘색이라고 하죠. 자, 이것도 토트 느낌이 너무 깔끔하, 깔끔하죠. 십오 번이고, 그다음 민트색, 이게 에메랄드색이라고 하죠. 요게 십육 번 덮팥은 각 만 팔천 원입니다. 십칠 번 도향분 이 종이고요. 만 팔천 원이에요. 자, 도향분도요. 요거는 사각이고 요거는 복주머니 모양이 요렇게 이 종. 자, 이거는 이쪽 아이 사이즈 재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도 팔 점 오 센티미터. 십칠 번 도향 이 종입니다. 십팔 번 정스분 이 종입니다. 이 종 갈게요. 자, 요것도 새, 쇠란다. <laughs> 새 화분, 새 화분. 자, 요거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 종에. 요게 하나 가격밖에 안 되는 금액이에요. 자, 칼라감도 쨍하니 예쁘고 깨끗하게 라인도 예쁘죠. 자, 요거는 위에서 사이즈 요렇게 되는 사이즈. 십팔 번 정스분 이 종입니다. 십구 번 핑클루비분 나왔습니다. 요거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는 핑클루비가 모양이 참 예쁘게 나왔어요. 자, 여기 가운데 약간 둥근 형태로 타원형인데 또 위에는 이렇게 사각이에요. 또 사이즈도 큼지막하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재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제일 빵빵한 부분 재면 거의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되는 핑클루비 십구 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 번도 핑클루비예요. 삼만 칠천 원이고요. 요거는 살짝 귤색, 그죠? 요것도 핑클루비가 스와로브스키가 반짝반짝 빛이 나가지고, 어, 더 예쁜 것 같죠? 자, 요것도 오늘 할인 진짜 많이 된 거예요. 상태가 중고분이지만 거의 새거나 다름없는 그런 상태. 삼만 칠천 원이고, 자, 요건 입구 사이즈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이것도 입구가 좀 좁게 나온 스타일이라서 안쪽 부분 이렇게, 어, 체감적으로 느끼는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은 본본분입니다. 요쪽이 딱 앞인데 제가 잘못 요렇게 놨네요. 자, 본본분. 자, 요것도 거의 신상. 요거는요 사만 오천 원이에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본본. 자, 위에서 더 보시고, 이거는 요렇게 사이즈 외경으로 재면은 십일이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 높이는 십일 점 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이 번 본봄이고요. 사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우리 이십일 번이랑 같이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금액은 사만 오천 원. 자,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 외경으로 재면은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십이 번 봄봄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필분이고요. 사만 사천 원이에요. 자, 필분도 필분 느낌이 딱 나죠. 자, 요런 모양. 이것도 살짝 롱분으로 나온 건데 높이가 거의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요 밑에 프릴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 필분. 저 금액대도 요거 새 화분이 가격대 아시죠? 외경으로 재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구 점 오? 어, 그 정도 되고 요것도 새 상품입니다. 자, 이십삼 번 필분. 자, 요 가격에 만날 수 없는 가격이에요. 필분 마지막입니다. 봤더니 요거 마지막 하나더라고요. 자, 이십삼 번입니다. 어, 이십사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는 덧팥 신상입니다. 딱 보고 저번에 제가 신상을 들여와서 몇 개를 좀 보여드렸었는데, 어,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덧팥에서 이런 화분이 나오나요? 라고, 어, 질문을 받을 정도로 예전의 덧팥과 완전 다른 느낌이죠. 자, 금액은 각 오만 이천 원이고요. 네 가지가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느 하나도 너무 예쁘고 그림 자체가 직접 받아보시면요 더 퀄리티가 좋고 또 사이즈도, 어, 엄청나게 또 크게 나온 사이즈더라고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 십삼 나오거든요. 요거는 전체의 뒷모습까지도 컬러감이 상당히 이뻐요. 덧팥분. 자, 요게 이십사 번 그리고 이십오 번입니다. 이것도 옆모습은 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가격을 신상분 내시면서 작가님께서 가격을 되게 낮춰주셨더라고요. 자, 오만 이천 원 이십오 번이고 이십육 번요. 이 정도 사이즈면 육만 원도 훨씬 넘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자, 요거 이십육 번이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입니다. 얘는 코스모스 같죠? 자, 이십칠 번 덮밥분 신상. 신상이기 때문에 다 새 상품이겠죠. 이십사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였습니다. 이십팔 번은요 양이분 이 종입니다. 둘 다 양이분이에요. 자, 요거 요 사이즈 하나랑 요거 큰 사이즈 하나랑, 이거는 사이즈를 보시면 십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 높이도 십. 자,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생긴 양이분 이 종 이십팔 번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갈게요. 자, 요것도 수제 힐링분입니다. 자, 힐링 공방분 이 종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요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게 딱 느낌이 무게감도 있으면서, 그렇다고 무겁다는 얘기 아니고 <laughs> 무게감이 살짝 있으면서, 어, 앞에 꽃 두 개 딱 세트 느낌. 또 얘는 또 위쪽이 요 라인이 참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꽃 라인을 따라가면서. 자, 사이즈도 제법 큰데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자, 체감적으로는 앞쪽에 더 이렇게 빵빵하죠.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십일 점 오. 자, 이렇게 되는 이십구 번 이 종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 번은 수피아. 자, 요거는 사이즈가 정말 큰, 자, 흑약의 수피아 분인데요. 사이즈가 진짜 커요. 근데 오늘 완전 파격가. 자, 사이즈 보시면 보세요. 십오가 훨씬 넘어갑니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삼 되는, 자, 속파기분 수피아 삼십 번 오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은요. 자, 수제분입니다. 네 개가 전부 다 수제분, 미니 콩분들. 자, 언화분도 보이고 꾸미다분도 보이고, 자, 요렇게 네 개 묶어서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음, 이거는 사이즈를 종이컵이랑 비교를 할게요. 자, 윗모양도 예쁘고 이런 꼬맹이 분도 가격대 꽤 나가죠. 작은 화분이 만들기가 더 어렵다고 해요. 자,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소단분입니다. 소단분 만 사천 원이고요. 어, 이것도 제 그림자도 또 살짝 지네요. 자, 이것은 사이즈가 거의 십이, 십일 점 오 넘어가죠. 거의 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높이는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런 느낌. 삼십이 번 소단분 십, 아, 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삼 번은요. 자, 요게 봄날분입니다. 봄날분 삼 종이에요. 자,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느낌 있죠. 자, 개인적으로 이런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냥 깔끔한 스타일, 군더더기 없는 거. 자, 오늘 요거 삼 종으로 해서 이만 원이고, 옆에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자, 위에서도 입고 사이즈 비교해 볼게요. 삼십삼 번 이만 원입니다. 자, 삼십사 번은요 M분입니다. M분. 자, 얘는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사이즈예요. 사이즈부터 보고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보시면 십육 센티미터예요. 십육. M분 대형입니다. 높이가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요 캐릭터 정말 인기 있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요 캐릭터 올라가 있는 M분 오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은요 소윤분 나왔고요. 삼만 구천 원이에요. 이 소윤분도 사이즈가 진짜 크거든요. 자, 이 흑도 흑토분이잖아요. 자, 가로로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조금 십삼 점 오 보시면 되겠네요. 자, 삼십오 번 소윤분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삼십육 번은요 덮팥입니다. 덮팥분인데요. 요거는 먼저 왼쪽부터 해서 삼십육 다시 일 노랑이죠. 핑크 삼십육 다시 이, 그다음 민트색 삼십육 다시 삼입니다. 각 금액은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덮팥분을. 그런데 삼 종 세트로 하시게 되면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새 한 마리씩 다 올라가 있는 이렇게 삼십육 번 덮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부터 모든 세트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딱 여섯 바구니, <laughs> 여섯 바구니를 준비를 했고요. 보시면 어, 오늘 완전 특가입니다. 연말도 다가오고 해서 이 아이들 제가 밭에 있는 아이들을 뽑아서 잘 말렸다가 이렇게, 어, 담아놓은 아이들인데, 자, 이거 다라이, 우리 딸기 다라이라고 하죠. 요 다라이 제가 거의 개수가 음, 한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사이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금액은 무조건 한 다라이에 <laughs> 한 소쿠리에 만 육천 원입니다. 이거는 먼저 요게 음, 제가 이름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자, 일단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요거 뒤에는 얘가 군생이에요. 군생. 무슨 군생이냐면 레드콘 군생입니다. 완전 대품. 자, 이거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저 밭에서 너무나 싱싱하게 예쁘게 익은 레드콘도 있고, 자, 몰로도 보이고요. 토스카넬리 보이고, 이게 뭐였더라? 파이어필란가? 요런 아이도 보이고, 티피도 보이고. 일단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종류가 많이 들어있고, 요거 하나만 사셔도 금액이 꽤 나가는 거 아시죠? 근데 오늘 삼십칠 번 만 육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 모듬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사이즈가 좋은 골드젤리. 이 골드젤리만 사이즈를 보시더라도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나 돼요. 쪼꼬미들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라돌이 아이, 이것도 딱 빼보면 요거 오목하게 생겨서 예쁜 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찰스톤부터 해서 색감 예쁜 아이들, 자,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듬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구 번 모듬이고요. 역시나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얘도 보시면 칼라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군생. 자, 뭘로도 이것도 삼 두나 돼요. 삼 두 군생. 자, 이거 손톱이 너무나 멋지게 올라있는 토스카넬리 제품. 자, 이것도 이것이 지금 찰스톤이지 싶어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얘를 딱 빼보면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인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여기 얼룩 있는 거는 물 주면서 밭에 내서 물 주면서 흙이 살짝 튀어가지고 그런데 닦으면 닦아져요. 삼십구 번 모듬 세트 만 육천 원입니다. 사십 번 모듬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요것은 이것이 샴페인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 손하고 비교를 해봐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그 다음에 에보니, 이 에보니도 사이즈가 이렇게 크고 카리스마 있는 요런 아이도 들어가 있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얘네들도 사이즈가 작은 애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요렇게 해서 사십 번 모듬 만 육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이고요. 자, 요것도 만 육천 원. 자, 요것도 인물이 숨어가 있네. 자, 요거는 얘도 몰로인데요. 이것도 몰로를 뽑아봤더니만 두수가 이게 보이는 것만 삼 두가 아니었고 얘는 또 무려 사 두나 되는 몰로도 들어가 있고, 자, 요것도 자, 이렇게 보라돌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솜토 예쁜 아이부터 해서 소울하트, 치와와 엔시스. 이거는 어, 인디안 바손이에요. 인디안 바손 아시죠? 이쪽 완전 오동통하게 해가지고 얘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얼마나 잘 컸는지 거의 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 사십일 번 모듬입니다. 마지막 사십이 번 모듬이고요. 자, 요것도 만 육천 원에 갈게요. 완전 특가입니다. 자, 요거는 아, 이거 진짜 예쁜 아이죠. 파인로즈.
하, 색감 너무 예쁘죠? 이 파인로즈도 사이즈를 보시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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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에서 십사 정도 되는 파인로즈도 들어가 있고 멀로 있고요. 자, 보시면 요런 것도 다 한몸 군생이에요. 그다음 여기 또 얘가 또 뭐냐면 주피터입니다, 여러분. 주피터. 완전 환엽 주피터. 이렇게 각을 너무나 멋있게 탁탁 잡고 있는 주피터인데 사이즈 이렇게 큰 애도 들어가 있죠. 자, 사십이 번이고요. 요것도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아마 일요일날 또 모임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천천히 둘러보시고 쇼츠 영상에도 올라가니까 저 쇼츠에도 관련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요 화면으로 바로 넘어오거든요. 그래요. 천천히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자, 모듬들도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제가 준비를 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음, 또 저희 밭에 엄청나게 또 많은 아이들이 키우고 있는 애들이 많거든요. 모듬 세트들도 준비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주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